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를 통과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, 아하 아하 이렇게 이렇게 골목이 있습니다.
위로 올라간다고요?
이렇게 여기 에이아이 공장으로 가시죠. 에이아이 공장으로. 아, <laughs> 디티님 뺨 한 대 맞았어요.
죄송합니다.
뺨 한 대. 오랜만에 오셔가지고. 청견님부터 골목 식당. <laughs> 여기서 좌회전, 다시 또 좌회전. 어, 거기 오른쪽.
그래요.
그렇지.
좋아하시.
청견님. 어우, 잘 가는 거 보소.
저 지나가면 사람이 아니라니까.
이야, 여기 힘들걸, 여기 힘들걸, 박과장.
안 걸렸죠? 이거는 못 지나가면 사람이 아니라니까.
이야, <laughs> 사람 맞으?
빨빨.
아, 이러면 안 돼. 좀 더, 좀 더, 좀 더.
남의 남의 집 담장 다 부시고 있네요.
여기가, 여기가 힘들어, 여기가. 조금 더 일자, 조금 더 일자. 종이 상자 있는 데까지 들이박아야 돼.
너무 좁게
가신다, 가신다. 아이고. 이것도 일 인칭으로 가야 또 재밌지. 아, 이런 거 뭐 쉽죠. 저는 운전을 처음 한 데가 충무로 명동.
아니,
<laughs> 아, 고양이가 왔어? 갑자기? 갑자기? <laughs> 아이, 갑자기?
어,
자, 갑시다. 갑자기 묘 선생이 또 왔습니다. 아이.
호그와트네, 호그와트.
전손시 삼천 원이면은 전손시키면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? <laughs> 그게 뭐야? 어, 어떻게 전손시키지?
성공하시면은 그 아까 말씀하셨던 거 다 먹는다.
아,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사고 나는 걸 보여줘야 되겠구만.
폭파 얼, 얼마나 더 갈지 몰라요. 맞는 말 하시나요?
아이구야. 아이, 사고 났네.
왜 그러?
자, 백 퍼센트. <laughs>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이, 어유 여기다가
어, 아니, 아니, 좀 밀어드립시다, 좀. 아, 음, 갑자기 사라졌어. 어? 박과장 머리 어디 갔어?
어 뭐야?
<laughs> 박과장 머리. <laughs> 유로트럭 헤드샷?
그리고 그 일반 곰탕이 만 원이 넘더라고요.
오, 곰팡, 곰팡이?
그런데 뭐 곰, 곰, 곰탕 만 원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곰팡이를.
<laughs>
지금 풀방 아닐걸요? 서기님 그것 좀 만들어주세요. 지금 콘보이 방에 지금 내가 몇 명 있는지 보려면은 아니다, 아니다. 이미 그 기능이 있어요 하면서 뭐 치시고 뭐 하시면 뭐 하면 나와요. 이렇게 <laughs> 나를 알려줄 것 같아. 그러면, 그럼 내가 또 못 알아들어서 어? <laughs> 그럼 또 그럴 것 같아.
아버지 이거네.
<laughs> 어, 이렇게 무리하게 내려가다 걸렸다.
누가 누가 아빠 없다고 그랬습니까?
아, 아니다, 이씨. 예, 예, 화장실 다녀오시고요. 디스코드에 새로 오신 분들 제가 요거 주차만 하고 권한 드릴게요.